그의 이름은 노비노비 진구. 도라에몽의 주인공이자 세상에서 가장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아이입니다. 진구는 일본 초등학교 오 학년. 공부는 매번 낙제, 운동은 항상 꼴찌. 시험지엔 빨간 영 점이 당연하고 체육 시간엔 넘어지기 일수. 매일같이 퉁퉁이에게 맞고 비실이에게 놀림당하며 숙제는 늘 안 했다고 선생님께 혼이 납니다. 심지어 미래를 조사하러 온 손자 세와시는 진구의 후손들이 고생하며 살게 된다고 경고하죠. 이렇게까지 말하면 진구는 한심한 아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구는 단순한 문제아가 아닙니다. 진구의 삶을 바꾸기 위해 세와시는 도라에몽을 과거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진구와 도라에몽의 기묘하고도 따뜻한 동거가 시작되죠. 도라에몽은 만능 도구를 가진 미래 로봇이지만 진구는 그 도구조차 제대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도구를 쓸 때마다 더 큰 사고를 만들고 결국엔 혼나고 울곤 하죠. 그러나 그 실수 속에서도 진구는 조금씩 배워나갑니다. 도구가 아무리 신기해도 결국 중요한 건 자신의 행동과 선택이라는 걸 말이죠. 진구는 늘 좌절하지만 그만큼 다시 일어섭니다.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그는 용기를 냅니다. 자신보다 훨씬 강한 퉁퉁이에게 맞서기도 하고 위험에 처한 친구들을 위해 나서기도 하며 무서워서 떨면서도 누군가를 위해 손을 뻗기도 하죠. 진구가 가진 가장 큰 힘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의 꿈은 이슬이와 결혼하는 것. 자신을 무시하거나 때리는 친구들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다는 진심. 그 진심이 진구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이슬이는 언제나 진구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지만 진구는 그런 마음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조금씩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 모습은 작지만 진실되고 그 진실함이 이슬이뿐만 아니라 시청자의 마음까지 움직이게 하죠. 진구는 실패의 아이콘이지만 동시에 성장의 상징입니다. 우리는 그가 울 때 웃고 또 웃을 때 함께 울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두 어릴 적의 진구였고 지금도 삶 앞에서 갈팡질팡하는 진구일지도 모릅니다. 도라에몽은 마법을 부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진구가 조금 더 잘 살도록 도와주는 가이드일 뿐이죠. 결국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책임져야 하니까요. 진구는 그렇게 실패를 반복하면서도 다시 일어섭니다. 크고 멋진 영웅은 아니지만 작은 일에 감동하고 친구를 위해 울어주는 소년. 그런 진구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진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실패해도 괜찮아, 울어도 괜찮아. 중요한 건 다시 해보는 거야. 그 목소리는 아주 작지만 세상에서 가장 진실된 응원일지도 모릅니다.